하로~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거, 오늘은 바로 오늘 발매를 한 VMAX스페셜세트 이브이히어로즈입니다. 요게 이제 정식 한 박스 그 30팩 들어있는 것보다 먼저 발매를 한 스페셜 세트이고요. 요게 이제 우리 귀여운 EV들이 들어가 있는 이브이히어로즈 VMAX 스페셜 카드팩이 한 팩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보시면은 VMAX promo 카드팩 한 팩이 동봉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강화확장팩 이브이히어로즈 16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요거가 이제 2만원인데 요걸 산 이유는 요거죠. 저 이브이히어로즈 카드박스, 카드팩에서도 안 들어가 있는 부스터 VMAX, 샤미더 VMAX, 주비산더 VMAX, 에브이 VMAX, 요거 아닌가? 아니, 들어가 있나? 아무튼 요거 promo 카드, 요 4종 중에 하나가 요 VMAX promo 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한 거고요. 자, 일단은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으면은 안에 옛날에 스트림더 VMAX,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브이히어로즈 16팩이 전부 들어가 있고요. VMAX 요거는 나중에 뜯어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총 16팩인 이브이히어로즈 강화확장팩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려고 합니다. 자, 요 16팩 VMAX스페셜세트 이브이히어로즈 함께 뜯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뭐 가위로 전부 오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오려왔고요. 그러면 16팩 이브이히어로즈 새로 나온 강화확장팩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요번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구하는데 약간 조금 난항을 겪긴 했는데, 자, 보도록 하죠. 어떤 카드들이 들어가 있을지, 어떤 새로운 카드들이 나왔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리리공, 두루보, 마릴, 밀로틱, 라이츄 레어 나왔고요. 두 번째 이브이히어로즈 보도록 하죠. <laughs> 자, 천둥번개 치고 있고요. 자, 물장이 저릴리 조로와 트레저 에너지 페르시오 나왔습니다. 다음 이브이히어로즈, 웬만하면 V카드, VMAX 카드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루브더, 마카로고, 메르꿍, 리본베지, 조로아크 레어 나왔고요. 다음 이브이히어로즈, 요번에 포켓몬카드 수수께끼 요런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죠. <laughs> 블랙백 게임 물감이 드림볼 모아모 나왔고요. 아직까지는 VMAX 카드 한 팩 하나도 나오고 있지 않는데 V카드 나왔네요. 어떤 V카드가 나왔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래콩 저리와 물거미 쏘겨모 하나 둘 셋. 블래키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일격 카드인 블래키 V, 검은 눈빛과 월광의 칼날 기술을 가지고 있는 HP 200 악속성 더블 레어 블래키 V 나왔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우리 EV의 진화체 중 하나인 블래키 V 나왔고요. 다음 이브이히어로즈 보도록 하죠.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자, 이게 랜덤이어가지고 마쿠아 나왔고요. 랜덤이어가지고 슈퍼 레어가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자, 일단은 뭐가 나올지만은 대충 보도록 하죠. 우리 이쁜 7마리의 EV 진화체들 다음 보도록 하죠. 판짝 마릴리 EV 이쁜 사이즈 마샤도 영격카드 나왔고요. 다음 우리 이브이히어로즈, 아하, 물거미 메론콩 찌리롱 캔카 부쩍부쩍 쉐이크 나왔습니다. 자, 남은 거는 7팩 남았고요. 벌써 절반 뜯어봤습니다. 자, 다음 이브이히어로즈, V카드, 또 V카드 나왔네요. 좋습니다. V카드 한 장 정도 더 나와줘야 좋고요. 자, 하나 둘 셋. AVV 나왔네요. 더블 rare AVV 나왔습니다. HP 200의 초속성, 그 다음에 사념의 탄환과 초염동력 기술을 가지고 있는 AVV 나왔네요. 더블 레어 이렇게 두 개 우리 블래키와 AVV 나왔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자, 마릴 판짝 에서르 달과 태양의 배지 분볼 나왔고요. 다음 강화확장팩 이브이히어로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V카드는 일단 두 장 나왔고요. 오롱털 일격카드. 자, 4팩 남았습니다. 4팩 남았고요. 오, VMAX 나왔습니다. 슈퍼 레어 안 나와도 뭐 VMAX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밀로틱 하나, 둘, 셋. 우리 리피아 VMAX 나왔네요. 풀먹기와 다이 리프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트리플 레어 리피아 VMAX 나왔습니다. 자, 트리플 레어 리피아 VMAX 일단은 EV 종류 3개나 나왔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아로마 아가씨, 그 다음에 마샤도 나왔고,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 두 팩 남았는데 이 두 팩에서 과연 또 다른 V카드가 나올지 아니면 이대로 끝날지 보도록 하죠. 스노리프 배지 나왔고요. 마지막 이브이히어로즈 강화확장 팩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세트에 들어가 있는 보도록 하죠. 뭐야? 오! <laughs> 여러분 보셨습니까? hyper rare. Hyper rare인 것 같습니다. 어떤 하이퍼 레어일지 보도록 하죠. 자, 모래성이당 나왔고요. 어떤 카드일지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마쿠아 체육관 관장이죠. 마쿠아 나왔습니다. 서포트 하이퍼 레어 트레이너 카드. 요거 나쁘지 않아요. Hyper rare EV 진화체들이 나와줬으면 좋았겠지만은 그래도 마쿠아 서포트 하이퍼 레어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VMAX스페셜세트 이브이히어로즈 뜯어봤고요. 자, 남은 거는 VMAX 요 promo 카드, 마지막 VMAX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보도록 하죠. 어떤 카드일지 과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에너지 카드랑 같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에너지는 어떤 에너지일지 하나, 둘, 셋! 주피썬더. <laughs> 주피썬더 VMAX네요. 주피썬더 VMAX 나왔습니다. 다이신레 기술을 가지고 있는 HP300 번개 속성 우리 스페셜 카드, 주피썬더 VMAX 나왔습니다. 우리 귀여운 그래도 <laughs> 일단은 끝났고요. 오늘 나온 일단은 카드들 VMAX 카드들 보도록 하죠. 일단 종류별로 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하이퍼 레어까지 16팩인데 하이퍼 레어면은 아깝지 않아요. 2만원. 주피샌더 VMAX, 우리 VMAX promo 카드에서 나온 주피썬더 VMAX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쿠아 하이퍼 레어 우리 서포트 카드, 트레이너 서포트 카드 나왔고, 그 다음에 리피아 VMAX, AV, V, 블래키 V로 이렇게 겹치지 않게 되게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AV, VMAX, AV, 그 다음에 EV, V체들, 진화체들 잘 나온 것 같고요. 하이퍼 레어 서포트 카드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금손으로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칠까 하고요. 여러분들도 이거 좀 구하기가 힘들어요. 인기가 많아가지고 소량도 공인 지금 스토어에서도 1인당 한 개씩밖에 물량이 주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